네, 안녕하십니까. 펩트론 주 여러분들, 타짜왕입니다. 자, 오늘 좀 일찍부터 영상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현재 시간이 6시 20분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찍부터 우리 주민들한테 영상을 좀 찍어드리는 이유가 있죠. 자, 어제도 아니죠. 제가 지난 주말 영상에도 자, 펩트론에 대해서 이 유상증자, 자, 당연하게 갭 하락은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 이 구간에서 기회를 잡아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영상을 좀 공유를 좀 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시청을 해주시고, 자, 제가 어제도 마찬가지로 당연하게 갭 하락은 유상증자를 하면은 자, 어떠한 종목이건 이 유상증자 공시, 자, 무조건 시외 하한가, 그리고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봐야 되는 부분은 두 가지가 있죠. 일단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과 그렇지 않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차이점이 명확합니다. 자, 최근 들어서 올해 유상증자를 좀 진행했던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자, 유상증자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하게 갭 하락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요렇게 여기서 시작을 하죠. 여기서부터 엄청난 수급들이 들어와 주면서 이 아래 구간 물량들을 전부 다 받아내주고 있는데, 자, 저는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유상증자 금액이 적지 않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래량과 더불어서 이 수급들이 뒷받침이 되고 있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펩트론. 자, 어제 단기적으로는 최근 거래량 대비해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고, 자, 지금 분봉상 흐름 봐도, 자, 분봉상에도 장 시작부터 자, 많은 수량들, 자, 즉 아래 구간 호가창을 받쳐놓고 계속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내면서 자, 주가가 마이너스 17%까지 밀렸다가 종가 기준으로는 12%, 자, 그리고 고가는 10%까지, 즉 하락부터 고점까지, 자, 저점부터 고점까지 이 7%의 자, 이 갭을 좀 만들었던 장이었는데, 자, 어제 우리 많은 펩트론 주주님들이 갭 하락 흐름, 자, 이런 흐름에 매도라고 나가시지 않으셨을까라는 걱정이 좀 돼서 영상을 좀 일찍부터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이거 무슨 얘기냐? 자, 유상증자를 발표하는, 유상증자를 계획하고 있는 기업들에서는 우선 이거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펩트론이 1200억이라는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한 주당 45,450원이라는 금액이죠. 자, 그러면 평균적으로 유상증자는 기간의 평균 주가를 계산을 합니다. 뭐 1개월, 그리고 뭐 일주일. 자, 그래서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을 해서 예정 발행가액이 나오고요. 예정 발행가액이 45,000원이었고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평균값을 계산하니까 주가가 올라간다. 그럼 1,200억이라는 금액보다 더 많은 자금을 마련할 수 있고, 반대로 주가가 하락을 한다.
그러면 1200억보다 더 낮은 금액을 발행을 하겠죠. 자, 그러니까 이 기업에서도 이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유상증자를 발표를 한다. 자, 보통 일단 펩트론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신고가를 찍고 자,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위에 구간의 매물대가 그래도 조금은 쌓여있는 상황이겠죠. 자, 그럼 이 매물대를 어떻게 뚫어주고 주가를 올려줄 것이냐. 자, 그리고 유상증자에는 중요 일정별로 우리가 제일 팩트 먼저 말씀드리면 유상증자는 일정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자, 제가 우리 주민들과 함께 유상증자 종목들, 자, 시장에서는 악재라고 평가받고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자, 제 채널에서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뭐 셀리드, 뭐 대한전선, 윈팩, HLB 생명과학, 이런 유상증자 종목들 위주로 좀 매매를 많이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 제가 찾아낸 공통점이 있었다. 자, 공통점이 어떤 거냐? 유상증자를 발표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주가를 기업에서는 띄우기 위해서 이 재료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 두 번의 급등은 무조건 나오더라. 이 두 번의 급등 구간을 누가 더 잘 챙겨가냐에 따라서 우리 주임들의 수익률은 좀 극명하게 좀 차이가 난다라는 점을 좀 공통점을 좀 찾았는데, 자, 펩트론이 좀 단기적으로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제가 오늘 뭐 일찍부터 출근 좀 해가지고 내용들 좀 정리해드렸는데, 자, 우선 첫 번째로는 뭐 기술 이전에 대한 내용이죠. 자, 일라이릴리 쪽 컨콜 내용들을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현재 티르제파타이드 관련해서 주 1회 투약을 하고 있고, 자, 이 정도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빈도는 괜찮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지만 주사 횟수를 더 줄인다라고 하면은 이 제조 부담이 줄어들고 환자의 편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러한 연구에 대해서 또 다른 방향성을 가지고 갈 것이다. 자, 이게 지난 뭐 2월 달에 있던 1분기 컨콜 자, 내용이고, 자, 일라이릴리는 자, 기술 및 물질 이전 계약과 경영권을 동시에 인수한, 자, 인수를 좀 진행한 경우는 있어도 경영권 인수 없이 기술 및 물질 이전 계약만 맺은 기업은 지금까지 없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최근 들어서 대주주의 블록딜, 자, 그로 인해서 시장에서는 더욱더 큰 하락 흐름을 좀 만들어내 줬는데, 자, 지금 자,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뭐 기술을 보유한 업체랑 MTA 계약을 먼저 맺고, 자, 필수 검증을 한 뒤에 자, 텀싯 협상을 하고 난 다음에 실사를 완료하고 자체 시장성 평가 및 기업 가치를 평가한 후에 본 협상이 들어가면은 이 기술 이전 계약과 함께 별도로 경영자에게 막대한 지분 인수 조건을 걸면서 경영권을 그동안 인수를 해왔습니다. 펩트론의 이 스마트 데포 기술이 좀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 투약 기간 자체를 조금 더 늘려가지고 제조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환자의 편의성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자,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러한 이슈들이 좀 이 유상증자 기간 중에는 어느 정도 이슈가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언론에서도 펩트론 관련해서 굉장히 좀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지금이 기회가 아니냐. 자, 펩트론의 지속형 비만약이 열풍이다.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신공장 증설을 하고 있고 전 세계 비만약 돌풍, 자, 스마트 대포 기술에 주목을 해봐야 된다. 자, 주 1회 주사를 하고 있는 당뇨 비만약 투약 주기를 1개월 이상으로 늘리는 기술인 스마트 대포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죠. 자, 이 기술을 활용을 하면은 1개월 제형, 3개월 제형, 6개월 제형 등 주사 제형 의약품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이것처럼 국내외 비만 당뇨약, 자, R&D 트렌드가 약물 반감기 확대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것은 펩트론에게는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해외 빅파마와 기술 이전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데, 자, 지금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같은 자, 기술 이전에 대한 이슈가 동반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 저는 분명 이 전고점이죠. 87,000원 구간, 이 구간은 뭐 예전으로 쳤을 때 굉장히 낮은 구간이었다라고 판단을 좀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예측을 좀 하고 있는데요. 자, 많은 우리 펩트론 주주님들이 유상증자 종목에 있어서는 악재라고 이렇게 평가하지 마시고 우리는 오히려 지금 구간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다. 자, 이런 부분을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우리 주님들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앞으로 내가 어느 구간에서 유상증자에 대한 두 번의 급등 구간을 챙길 수 있을지까지 제가 우리 주님들이 좀 보시기 편하게 유상증자 전략 자료를 좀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해당 자료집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주주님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공유 좀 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계시면은 자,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유상증자는 내가 중요한 일정을 자, 미리미리 파악을 하면서 내가 일정에 맞춰서 이런 급등과 급락을 대비를 하면서 이 두 번의 급등 구간을 챙겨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앞으로 이거는 조금 더 기간이 좀 남아있긴 하지만 내가 신주인수권에 대해서도 결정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될 때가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들이 평단가별로 혹시라도 내가 지금 고점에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빠르게 바닥 구간을 확인을 해서 내가 앞으로 있을 이 상승 파동을 미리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주인수권 관련해서도 내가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이런 전략들, 제가 이전에 유상증자 종목을 매매하면서 찾아냈던 이런 공통점들, 자, 우리 주님들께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니까, 자, 공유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자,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개인 번호를 좀 오픈을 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 자료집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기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공유를 좀 드릴 텐데요. 자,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유상증자 전략 자료와 더불어서 실시간 좀 매매 이어가실 수 있게끔 이 소통방 입장까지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펩트론. 일단 제가 바닥 구간에서 수량을 계속 받아내는 이런 흐름들을 포착을 해서 우리 주님들께 펩트론 관련된 타점들 좀 공유를 좀 드렸는데, 자, 8월 19일 어제장이죠. 자, 장 시작하자마자 엄청난 거래대금이 들어와 주면서 이 48,550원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우리 주님들이 신규 또는 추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이런 매매 타점들 같이 공유를 좀 드리면서 마이너스 16% 이런 하락장이었죠. 여기서인데 뭐 종가 기준으로는 12% 그리고 고가 기준으로는 10%니까 자, 못해도 최소 4에서 6%는 우리 주님들이 수익으로 챙겨갔다. 자, 이 점을 꼭 아셔야 되고, 저는 지금부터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주임들이 이런 실시간 매매 타점 혼자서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오픈을 좀 해드릴 테니까 여기로 문자, 자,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대신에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자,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전략 자료와 더불어서 소통방 입장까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주임들한테 자, 제 채널이죠. 자, 채널에서 이전에 뭐 찍어드렸던 영상들 한번 보시고 지금 그 당시 주가와 현재 주가를 비교를 해보면, 자, 보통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다. 그 얘기는, 자, 제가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1억 만들기 프로젝트죠. 자, 1억 만들기 공부방을 제가 4월 달까지 운영을 하고 일단 자, 목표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일단 쉬어가고 있고, 하반기 1억 만들기 공부방 다시 운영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에서 돈이 몰릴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자, 제가 소액으로라도 꾸준하게 수익금이 늘어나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우리 주민들이 같이 앞으로 주식함에 있어서 좀 무기가 되실 수 있게끔 내용들 좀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성장에 좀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지를 하나 드려보려고 하는데, 자, 현재 뭐 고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 대비 뭐 낮은 급여를 받고 계시는 시대에 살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우리 주인들과 함께 복리의 마법, 말 그대로 이자가 이자를 낳는 이 복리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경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복리의 마법이란 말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채널에서 어떠한 종목들을 많이 추천을 드리죠. 자, 유상증자 관련된 종목들, 자, 또 마찬가지로 전환사채 관련된 종목들, 즉 시장에서 악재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 이런 공시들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자, 저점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자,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자, 추천을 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시장에 자, 악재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라는 주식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제가 한 가지 예시로 보여드린다라고 하면 채널을 처음 시작했던 종목 자체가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이죠. 자, 마찬가지로 이 유상증자를 진행했던 종목이었고, 자, 1월 달부터 우리 주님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악재라고 평가되는 저점 구간에서 제가 매수의 구간 추천을 드렸고, 단기적인 상승 흐름 속에 자, 128%라는 자, 큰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희 소통방에서도 우리 주임들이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좀 드렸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다음 종목으로 윈팩이라는 종목을 2월 말부터 3월 초 자, 지속적으로 우리 주임들께 공유를 좀 드렸었죠. 자, 윈팩도 자, 이 악재라고 평가됐던 구간 2월, 3월 달 이 바닥 구간부터 자, 저점 대비해서 2배 이상 자, 수익을 만들어내줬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7월 25일 날 주주님들께 처음 추천을 드렸던 셀리드라는 종목이죠. 자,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바닥 구간부터 단기적인 자, 상승 흐름을 이어가면서 자, 정확한 고점 신호가 왔을 때 매도의 구간까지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시장에서 악재로 평가되고 있는 종목들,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자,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자, 크게 크게 수익을 잘 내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자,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소액으로라도 이자의 이자가 불어나는 이 복리의 힘이죠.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장기적으로 같이 함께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 자, 제가 소통방 우리 주님들께 초대 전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초대 드리는 거에 있어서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요청을 해주시면 자, 우리 주임들과 함께 같이 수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복리라고 자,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가 악재라고 평가됐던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꾸준히 수익이 쌓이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1억 만들기, 자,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이 많이 참여를 하셔서 같이 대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해당 내용들 공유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로 복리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점왕이었습니다.